자, 한국 사람들이 겸손할 때는 언제냐? 영어 이야기할 때. 공감해? 어른들 많이 그런 거 많이 느껴질걸? 영어 관련된 거, 영어 표현이나 영어 단어나 이런 거 얘기할 때 되게 겸손해져. 왜냐면 영어를 잘 모르니까 두려움 있잖아. 우리가 한국 사람들 영어 공포증 있잖아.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미술 이야기할 때. 미술이나 예술 이야기할 때. 근데 너희 요 근래 주변만 좀 돌아, 돌아보더라도 미술 전시회 엄청 많아졌어. 혹시 그런 거 느끼니? 엄청 많았다는 거? 바라보지 않았으면 모르고.
처음 알았어.
그래? 진짜 많아졌어. 진짜 많아졌어. 이제 말할 것도 없이 우리나라에서 특히. 그리고 이제 시장이 워낙 커지다 보니까 미술 시장이 엄청 커졌는데, 음? 근데 미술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선생님이 봤을 때는 미술과 음악이야. 미술과 음악은 알아놓으면 평생 울거먹을 수 있는 파트거든. 무슨 말이냐? 웬만한 사람 치고 미술 싫어하는 사람 없어. 그리고 음악 안 듣는 사람이 거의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 여자친구 아니면 이성, 미팅, 소개팅 처음 나갔을 때, 아, 날씨가 좋네요 하고서 할 말이 없네. 왜냐? 내가 하는 게임을 그 여자애가 안 해. 어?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를 얘는 몰라. 그럼 뭐야? 할 말이 없어. 그럼 맨날 뭐야? 주변 사람 이야기해야 된단 말이야. 요즘 이슈 얘기해야 돼. 뉴스에서 이번에 이런 얘기가 있고 저런 얘기가 있고 저런 얘기가 있고 나에 대한 이야기가 없단 말이야. 나에 대한 탐색과 나에 대한 생각, 가치관이 없는 사람은 남 얘기를 하느라 시간을 때워. 근데 내가 말하면서 내 교양과 내 격식을 챙길 수 있는 가장 좋은 게 뭐냐? 미술과 음악이야. 그리고 너희들한테는 직접적으로 고등학교 올라가서 많이 인용되는 부분이 미술과 음악이거든. 응? 그래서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얘기했던 완전학습법, 그치? 완전학습법과 관련해서 핵심 뭐다? 지식은 쌓여야 한다. 그치? 거기서 아주 매력적인 건 뭐냐? 너희들이 여기서 말하는 그림을 보는 오십이 가지 방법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예술을 싫어하고 미술을 싫어하는 단 하나의 이유는 뭐냐? 볼, 보는 관점이 없어서 그래, 관점. 그러니까 어딜 봐야 되냐, 이 말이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앵무새 그림이 있어. 그럼 너희들은 직관적으로 뭐라고 그래? 어? 앵무새네? 다음 그림.
응? 근데 만약에 오십이 가지 방식으로 그 그림을 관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일단 뭐? 이 사람의 이력, 이 사람이 그린 그림의 컨셉, 그리고 색감, 배치, 구도, 명암, 질감 엄청나게 많단 말이야. 그걸 하나하나씩, 자, 이번엔 질감을 볼까? 이번엔 구도를 볼까? 색감의 배치를 볼까? 그런 식으로 너희들이 바라볼 수 있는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안목, 관점, 태도를 바꾸면 볼거리가 많다 이 말이야. 작품 하나로도 오 분, 십 분 정도 보면서 옆에 있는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식견이 있으면, 볼 수 있는 게 있으면, 음악도 마찬가지지. 음악 저번에 우리 기타도 얘기했었고, 그 플룻도 했었고, 그때 싱어겐에서 누가 일 등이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에서 일 등이 되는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때 그 조건대로 내가 음악을 감상할 수 있으면, 음? 뭐, 뭐 발성법, 소리, 음색, 개성, 여러 가지 기타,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관점과 이런 이런 것들로 볼 수 있다면, 음식도 마찬가지지. 음식을 맛볼 때 먼저 후각으로, 시각으로, 촉각으로 넘길 때 끝맛, 끝향, 다양한 방식이 있잖아. 얼마나 너희들이 어떤 모든 경험을 할 때 많은 선택지와 관찰할 수 있는 분석력이 있냐에 따라서 모든 게 즐거울 거냐, 모든 게 평범할 거냐를 결정해. 쉽게 말해서 지금 당장 너희들에게 와인 오십만 원짜리가 있고 오십만 원짜리를 마음껏 즐기라고 했었을 때 즐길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잖아. 딱 먹는 순간 에, 이거 왜 먹어? 이럴 거잖아, 그치? 근데 최소한 뭐 와인을 백 병 이상 먹어본 사람은 처음에 향을 맡겠고 색깔을 보겠고 바디감을 느끼면서 이렇게 관찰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이 인생을 즐겁게 산다는 개념은 이런 거야. 똑같은 뭔가를 하더라도 그거에 대한 지식이 있어서 관찰하고 음미하고 즐길 수 있는 거리가 많다. 그게 우리가 인생이 즐겁다라는 거야. 오케이? 단 하나 음식 하나를 먹더라도. 오케이? 근데 이걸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은 고등학교 모의고사를 분석할 때 여기 있는 지식으로 싹 다 바꿀 수 있는 능력도 생겨. 이리아에서 카페만, 카페, 커피 만드는 걸로도 문제 내가 나, 좀 이따 풀어볼게, 알겠지? 어, 나 일단 이디야에서 카페에서 알바를 해본 적이 없어. 근데 내가 그걸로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려줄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어떤 문제가 나한테 닥칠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는 거는 내가 나에 대한 이해가 높고 경험을 내 걸로 만든 사람은 언제든지 새로운 정보를 그걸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그거 우리가 말하는 통찰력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연이라고 해. 이연. 이연은 우리가 다른 말로 창의성이라고 하거든.
음, 연결하는 능력. 이걸 갖춘 사람은 새로운 게 새로운 게 아니야. 왜? 이미 구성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한테 키워주고 싶은 게 그거다. 오케이? 그러니까 그러려면 일단 핵심 뭐다? 여러 분야에 대한 마인드맵, 구성이 잘 쌓여 있어야 된다. 알겠지? 음. 떡집에 대한 암묵지가 많이 쌓여있고, 이디야 커피에 대한 암묵지가 쌓여있고, 악기에 대한 암묵지, 교회에서 생활하는 사람들과의 단체 활동에 대한 암묵지, 기타에 대한 암묵지, 이런 너희들이 각각에 있는 피파에 대한 <laughs> 암묵지, 어, 이런 것들이 잘 쌓이면 다 갖다 쓸 수 있다 이 말이야. 알겠지? 피파에 대한 내가 지식은 없지만 내가 일단 축구를 해봤고 내 친구가 피파를 상당히 좋아했어. 그 간접 경험으로도 응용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오케이? 피파에도 또 뭐 있으니까 사람이 있으면 인간관계로 다, 다 할 수 있고, 손님 있잖아. 손님도 할 수 있고, 교회 가면은 교회에서 위에 어른들도 계시고 친구 또래가 있을 거 아니야. 기타는 혼자. 근데 대신 뭐 세션이 있을 수 있겠지. 세션끼리 하는 콜라보 같은 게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즉 모든 부분에서 관계적인 부분, 인문적인 부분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 근데 그걸 너희들이 새로운 정보를 만났을 때 어떻게 적용하는지를 볼 수 있다 이 말이야. 그걸 한번 내가 좀 보여줄게.